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이 장 찬송 부르신 후에 최명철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리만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중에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믿으호 주의 그 보혈 그 어린 양의 그 귀중한 피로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만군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복음 전파하는 사명을 주시고 방송을 통해 복음을 전하고 지역 전도하고 개인 전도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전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전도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어지게 역사하시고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다 신광교회로 또 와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신광교회 목사님, 담임 목사님과 당회와 모든 성도들에게 큰 은혜 주시고, 예, 예, 우리나라 작은 교회들, 큰 교회들 모두 모두 갑절에 갑절에 성장 부흥 발전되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민족 복음화 성령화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남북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북이 서로 평화하게 하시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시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대로 귀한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남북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칠십 년 분단됐다가 칠십 년 찬 후에 서로 평화 교류가 있었듯이 이제 남북이 하나님 뜻, 뜻 가운데 서로 사랑하고 평화하고 정의를 세우고 정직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교류를 나누며 또한 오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공산주의가 되지 않도록 확실하게 주님이 막아 주시옵시고 천군 천사로 남북을 둘러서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정치경제 사회 국방안보 주님이 지키시고 이를 위해 쓰고 수고하시는 정치인들과 모든 공직자들과 국민들의 놀라운 생활 속에 하나님이 늘 함께하여 주셔서 기독교 국가로서의 놀라운 모습으로 바로 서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온 세계를 섬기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찬율 워십 선교방송에 함께 하시고 이민아 선교사님에게 시원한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행사할 때마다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며 참여해서 함께 복음을 영상을 담아 유튜브에 올려 복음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에게 더욱더 은혜와 복을 나리워 주시고 하늘의 상급과 칭찬으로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한 마음으로 이 모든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나리워 주시옵소서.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성령의 권능과 능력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살아계신 권능의 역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을 통하여 남북의 세상 만방에 보여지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높이 높이 써 주시고 넓게 넓게 써 주시옵소서. 있사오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윤동욱 강도사님 오셨나요? 아, 예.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봉헌해 주시겠습니다. 김경욱 목사님 등단하시기 바랍니다.
아, 성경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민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이렇게 귀한 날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 큰 소망 중에 은혜 받으시길 간절히 기원드립니다.